네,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엇보다 매우 더운 날씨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2025년 우리 교회 표어 신앙으로 살아가기 늘 기억하시면서 생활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배하는 일을 통해서 하루 계획을 잘 또 이루어 가시길 바라면서요. 예배 담당자분들께서는 지금처럼 늘 현장 예배 참석하셔서 사역과 봉사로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은 아주 특별하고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 교회 설립 제53주년을 맞이하는 기념주일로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드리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목장 연합 예배로 오후 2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오후 2시 예배는 곽용남 장로님 목장인 인도 마을 목장과 미얀마, 파라과이 1, 북한 재건 마을 목장 분들의 찬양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처음과도 변함없이 늘 우리 교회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그런 하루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주일 13일은 오후 2시 예배 시간에 밀알 심장재단 사랑의 음악회가 개최되겠습니다. 심장병 어린이를 돕기 위한 헌금의 시간도 다음 주일 오후 예배 시간에 마련되겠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7월에서 8월까지 우리 교회 행사와 성경학교 수련회 일정을 소개해드립니다. 7월 20일 주일은 오후 2시 예배에 교사 헌신 예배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26일 토요일부터 27일 주일까지는 유초등부 성경학교 일정이 진행됩니다. 8월 2일 토요일부터 6일 토요일까지는 기독교 역사 문화탐방과 중고등부 수련회가 진행되는데요. 근대 기독교 역사 문화탐방은 8월 2일 토요일 오전 8시 30분에 시작해서 오후 3시까지 정동 일대에서 진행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1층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고, 근대 기독교 역사 문화탐방 8월 2일에 진행되는 일정 함께 하실 분들은 미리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회비와 함께 신청을 받고 있고요. 문의는 허스테반 강도사님께 하시면 됩니다.
네, 늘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도 주중에도 기도와 말씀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낙현의 성도분들께서 각자 계신 자리에서 우리나라와 낙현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시간으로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안정과 바른 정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돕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내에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의 완쾌와 연로하신 성도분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도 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지역사회 전도활동을 통해서 믿음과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많은 성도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전도활동은 7월부터 8월까지 두 달 동안은 혹서기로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늘 한 영혼을 가슴에 담으시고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모임과 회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교회 정관개정 추진위원회가 오후 예배가 끝나면 유초등부실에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나회와 교육위원회, 제2, 제5 여전도회, 원래회가 있겠습니다. 교역자 소식입니다. 허스테반 강도사님이 7월 8일부터 15일까지 휴양에 들어가십니다. 네, 섬김을 해주신 분들 소식입니다. 교회 설립 기념주일을 위해서 김창수 집사님과 유정희 집사님 가정에서 케이크를 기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박영규 형제가 결혼 감사의 의미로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맛있는 점심 식사는 필국 마을목장분들의 수고로 함께 하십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